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 기관 싹쓸이하는 이 주식 지금 안사면 십일월에 후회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싹쓸이라고 있는 종목인데, 자, 오늘도 역시 홍주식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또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실제로 홍주식은 주식 정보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다 드려요. 자, 보세요. 홍주식 주식정보방에 오신 분들, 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침에 인사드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쫙, 또 지금 시장에 어떤 주도주가 또 움직이는지도 다 이렇게 매일매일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아침 시작 전에 당일 시초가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진엔텍, 한세에스 이십사, 그래서 자, 이런 종목들을 다 시초가로 드려서 백 퍼센트 수익을 또 올렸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시월 십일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자, 하루에 두 종목씩 총 열 종목을 드렸는데 열 종목 중에 지금 보니까 어때요? 거의 아홉 종목이 예, 다 빨간색이죠. 자, 그리고 또 삼성전자, 뭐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브리핑. 자, 이게 어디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데 있는 게 아니에요. 긁어가지고 퍼서 이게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자주자주 주가의 움직임의 흐름을 전부 그날그날 이렇게 브리핑을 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짧은 시간에 유튜브 한 편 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방입니다. 자, 거기다가 주간 리포트 드려요. 주간 리포트도 그냥 리포트가 아니고 여기 보면 차트에다가 다 이렇게 타점을 다 찍어가지고선 이렇게 이런 리포트가 어디 있습니까? 타점 찍어서 주는 리포트. 자, 이렇게까지도 다 드리는 게 바로 홍주식 주식 정보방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문자로 참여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게 해결됩니다. 특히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 초보자분들 어디 가서 엉뚱한 데 가서 얻어 터지지 마시고 딱 홍주식과 함께 하시면은 분명히 도움을 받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외국인 기관이 싹쓸이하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 기관이 바이오 종목 안 삽니다. 지금 시장에 외국인이 거의 맨날 팔기 때문에 사는 종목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예, 삼성전자 맨날 팔고 있고. 그런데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사들이고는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사들이고 있는 섹터가 딱 있습니다. 바로 조선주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조선주에 대해서 한 한 달 전쯤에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또 자리가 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먼저 대표적인 게 뭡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입니다. 자, 일단 대장은 현대중공업이죠. 뭐 원래 옛날부터 대장은 현대중공업인데, 자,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급부터 보세요. 자, 일단 수급부터 보세요. 현대중공업에서 다 빨간색이죠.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요. 외국인이 구월 말부터 지금 한 달까지, 구월, 시월 십칠일 오늘까지 한 달 동안 자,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들어와 있고 오늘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기관이 시월 달 들어서 시월 십일부터 최근에 오 일 동안 기관이 또 집중적으로 들어오면서 쌍끌이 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 일 전부터 연기금이 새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주가가 쓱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지금 돌리고 있으니까 어 돌리네. 기관 애들은, 외국인은 떨어질 때도 사고 뭐 올라갈 때도 사고 막 지들이 돈이 많으니까 막 사요. 근데 기관은 가만히 보다가 이제 이렇게 딱 저점 찍고서 반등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때 집중적으로 딱 들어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들어가요? 얘하고 얘가 얘하고 잘 보고 있다가 어 들어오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주가가 이렇게 뱀 대가리 들듯이 대가리를 딱 쳐드는 순간 우리는 들어간다 이거예요. 자, 그 순간이 지금, 지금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대중공업부터 에이치디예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자, 일 차적으로 한번 지난 팔월 달까지 크게 올랐어요. 그래서 이때에 홍주식에서도 열심히 팔월 달에 현대미포, 또 한국조선해양, 자, 이런 종목들 잡아서 두 자리 숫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여기서 팔았어요. 팔고 났더니 뚝 떨어지더라고. 그러더니 언제 반등이 나오는가 싶었는데 이렇게 쌍바닥을 딱 만듭니다. 보이죠? 너무 차트가 이쁩니다. 첫 번째 바닥, 두 번, 두 번째 바닥. 쌍바닥을 이루면서 이십만 원 직전에 딱 와 있는 요런 자리. 그 다음에 현대미포요. 오늘 현대미포가 칠 퍼센트나 올랐네요. 자, 요것도 보세요. 다 서로서로 키높이를 맞춰서 가면인데, 자, 똑같아요. 팔월 달까지 급등했다가 쫙 한번 떨어집니다. 중심선까지 반토막을 내요. 반토막 내고 이 중심선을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잖아요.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딱 만들면서 전고점 돌파짜리 와 있다. 여기 돌파하면은 이제 최고 전고점 돌파해서 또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렇게 갈라 그러면 누군가가 이 차트를 쌍바닥을 기가 막히게 만들잖아요. 왜 만들었겠어요? 쌍바닥을 더 가려고 만든 거죠. 자, 현대미포는 외국인이 듬성듬성 들어오지만 얘는 지금 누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까? 예, 바로 기관에서, 기관이 최근 시월 달 들어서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자, 연기금, 투신, 보험, 금융, 사모펀드까지 싹 다 골고루 들어오고 있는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이요. 얘도 에이치디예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똑같아요.
차트를 바꾼 건데 차트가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팔월 달에 떨어지고 중심선 봐요. 분홍색 선, 핑크색 선이 여기 중심선이죠. 중심선을 깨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중심선 딱 찍었어요. 이거 봐요. 중심선을 정확하게 딱 찍죠. 딱 찍고 그 다음에 반등이 쭉 나왔다가 다시 또 눌렸는데 또 반등 나와요. 자, 일 바닥, 이 바닥. 그죠? 자, 짝꿍댕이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한번 또 이십만 원을, 여기가 이십만 원이에요. 직전 고점이 이십만 원 맞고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팔만 원 찍고 지금 돌려서 이십만 원 다시 돌파하기 위해서 주문, 준비를 딱 하고 있는 자세. 자, 이십만 원 돌파하면은 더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이제 이거예요. 한화 엔진 이런 종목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조선주들이 배를 만든단 말이에요. 배를 만드는데 이 전체적인 완성체를 만드는 것은 현대중공업 같은 회사죠. 큰 회사, 그죠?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이런 완성품을 만드는데 여기 핵심이 되는 게 뭐예요? 핵심이 되는 게 엔진이에요. 그죠? 이 엔진 만드는 회사가 바로 한화엔진입니다. 예, 이게 한화엔진이에요. 쫙 보면은 한화엔진은 좀 더 빠릅니다. 얘네들이 이 실제로 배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업체들이 한화엔진 같은 업체예요. 그러니까 한화엔진이 어떻게 해요? 자, 여기 만 칠천 원 전고점 구간인데 이 전고점 구간까지 지금 거진 다 왔죠. 예, 거의 다 왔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두 번째, 자, 요 이제 세 번째 돌파짜리예요. 자, 지난번에도 중심선, 여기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중심선 딱 찍으니까 반등 나오고 쌍바닥 만들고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 위치까지 딱 와 있어요. 여기 돌파하면은 간단 얘기예요. 한화 엔진도 전고점 직전의 자리에 와 있고, 또 엔진 만드는 회사가 에스티엑스 엔진이죠. 요건 조금 소형주입니다. 자, 소형주니까 지난번에 상한가가 나왔어요. 여기 상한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쭉 하고 중심선까지 정확하게 밀렸다가 얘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쌍바닥을 기가 막히게 만들고 여기가 일 번 저점, 이 번 저점이고 여기가 일 번 고점이란 말이에요. 요 자리. 그죠? 여기가 바로 진, 여기였어요. 여기. 자, 요거 요거. 그죠? 여기를 오늘 돌파했죠. 여기를 오늘 딱 해서 요렇게 딱 돌파하는 요런 모습이 지금 네, 에스티엑스 엔진에서 나와줬다. 요 고점을 오늘 딱 돌파했죠. 자, 요런 거예요, 지금. 네, 간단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도 있어요. 자, 마린 엔진도 또 어떻습니까? 자, 똑같아요. 그죠? 팔월 달까지 급등했다가 쭉 눌리고 중심선 딱 찍고 반등 나와서 지금 계속해서 전고점을 향해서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자리에 있죠. 자, 그 다음에 신규주 중에 현대 마린 솔루션이요. 요것도 에이치디입니다. 에이치디 현대 마린 솔루션. 자, 얘는 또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자, 요런 종목을 좀 봐야 됩니다. 크게 보면은 주가가 상장해가지고 이십만 원을 찍었어요. 자, 여기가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을 딱 찍고 나가지고 어, 찍고 주가가 쭉 빠집니다. 얼마까지 빠졌냐면 정확하게 십만 원까지 빠집니다. 요 십만 원까지 여기 정확하게 여기 딱 십만 원.
딱 십만 원까지 반토막을 내요. 이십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반토막을 내고 그 다음에 쌍바닥을 이렇게 서서히 만들면서, 이것도 쌍바닥이 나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쌍바닥을 만들면서 자, 이십일선, 오일선, 단기평선 다 돌파하고 오늘, 오늘 요, 요, 요 녹색선 요게 뭐예요? 요게 육십일선이에요. 육십일선을 뿅 하고선 돌파를 했어요. 자, 보세요. 육십일선 돌파를 하니까, 육십일선 돌파를 하니까 이제는 뭐예요? 위에 이평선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평선이 없다는 것은 이평선의 저항을 맞을 게 없다는 소리니까 어떻게 해요? 더 잘 갈 수 있겠죠? 그 뜻입니다. 자, 그동안 육십일선이 요렇게 저항이었단 말이에요. 육십일선이 이런 식으로 쫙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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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여기서 있다 치면은 요런 식으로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눌림이 있다 하더라도 육십일선 지지가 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요것도 수급을 딱 봐봐요. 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자, 보면은 자, 어때요? 외국인이 바닥에서 무지하게 샀어요. 올라가기도 전에 십만 삼천 원, 십만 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 구간에서 계속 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자, 십만 원, 십일만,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에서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매수해가지고 지금 오늘 이제 십이만 원 딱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 원 먹자고 왔겠습니까? 만 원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거의 매일 들어왔어요. 매일. 이렇게 매일 들어왔는데 그거를 눈치를 딱 챈 기관이, 기관이 어떻게 해요? 삼 일 전부터 싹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하여튼 눈치 빨라요. 그러죠? 그러면서 연기금도 딱 들어왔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 너도 들어왔고 너도 들어왔고, 어, 기관 특히 연기금 뭐 이런 애들 들어왔구나. 그럼 어때요? 어, 그럼 나는 이제 인제 사면 되지. 자, 특히 자, 이러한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자, 이런 종목들 다 어디 있습니까? 이러한 정보는 바로 홍주식 주식정보방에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홍주식 주식정보방이 우리는 실제로 있습니다. 없는 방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데가 아닙니다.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운영도 지금 보면 기가 막히게 알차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 시초가 매수부터 벌써 수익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우진엔텍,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같이 다 단타 종목 들여서 전부 수익을 냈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요렇게 일주일 동안 열 종목 중에 아홉 종목이 전부 수익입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오늘의 관심 종목, 방산업체 지금 잘 나가는 종목들 다 이렇게 코멘트가 들어있는 게 바로 오늘의 관심 종목. 자, 여기에 또 삼성전자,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자세히 분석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에 시월 세, 자, 여기에 홍주식에서 직접 발행하는 주간 리포트까지 전부 이 급등하는 종목들의 포인트를 딱딱딱 찍어서 지지 저항짜리하고 반등의 타이밍, 바로 차트에 딱 찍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주간 리포트까지도 모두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네, 모든 게 해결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